금연, 뭐 혈당, 혈압 이런 기본적인 관리, 국가검진 철저히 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명료하네요.
장난 아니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주별 닥터스의 손효주, 투석 환자들의 좋은 친구, 신장내과 인공신장실 고현이 교수님을 모셔봤습니다.
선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 신장내과 고현희입니다. 끝.
끝. 네. <laughs> 신장내과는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외래 진료를 보고 있고요. 또 입원 치료도 하고 있고, 유지투석을 하시는 분들이 인공신장실이라는 데를 와서 주에 3번씩 투석을 받고 계세요. 회진 돌면서 봐드리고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
신장이 누군가요?
노폐물을 걸러준 친구죠.
어디 있어요?
등 뒤에 위치하고 있고요.
선생님이 척추뼈라면 왼쪽 신장이 여기 있고 오른쪽 신장이 여기 있는 이런 느낌인가요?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정확합니다.
신장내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학생 때 경험을 많이 강렬하게 남잖아요. 근데 너무 모르겠는 거예요. 막상 인턴 때, 레지던트 때를 경험을 하면서 도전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를 해결했을 때 그 약간 희열감이라고 해야 될까? 그게 있고, 사실 이제 만성 환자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작은 교정들이 되게 많은 변화를 주는 것들을 보고 신장내과를 더 깊이 공부하고 싶다고 해서 펠로우를 하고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데, 아직까지도 많이 어렵고 검사 볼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도 많이 되는 그런 분과입니다. 힘들지만 도전 의식으로 하고 있다. <laughs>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보람이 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신장에 대한 궁금증을 몇 가지 제가 조사해봤는데요. 콩팥이 안 좋으면 어떤 증상이 생기나요?
콩팥에 병이 있으신 분들은 부종이 생기면서 숨이 차거나 다리가 무거워요, 부어요 이렇게 오시거나 소화가 안 돼요, 좀 메스꺼운데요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많고, 가끔 빈혈이 좀 진행이 돼서 앉았다 일어날 때 좀 어지러워요 이렇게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호소하시는 증상이 없이 그냥 국가검진 이런 데서 발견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증상을 아주 유심히 관찰하지 않는 이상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네.
건강검진 같은 걸 열심히 해야겠네요.
그렇죠. 거기 보면은 신장 사구체 여과율이 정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요단백이 검출이 됐느냐 안 됐느냐를 딱 알려주는데 그게 정말로 되게 좋아요.
그럼 우리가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봤을 때 신장 기능을 평가하기 위해서 봐야 될 두 가지 요소가 사구체 여과율, 요단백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건강한 신장을 지키기 위한 생활 수칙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동혈압계를 하나씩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혈압을 가끔씩 재보시는 거죠. 근데 내가 재봤는데 너무 높아. 그러면 그때는 가까운 병원을 가셔서 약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고, 만약에 당뇨가 있으시다면 혈당 관리 철저하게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하겠죠. 근데 흡연도 굉장히 만성 신부전을 생기게 하는 큰 요인이기 때문에 금연 하시는 게 진짜 중요하고요. 운동은 단백뇨를 많이 줄인다는 결과가 있기 때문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강도가 중요한데 주 3회 30분 이상 운동을 하시면 신장 기능도 지키고 단백뇨도 줄이고 금연, 혈당, 혈압 이런 기본적인 관리, 국가검진 철저히 하시는 것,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아, 명료하네요.
아,
장난 아니죠?
앞으로 어떤 의사가 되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냥 멋있는 의사가 되고 싶어요.
음,
외형적으로 멋있다 이거는 아니고 뭘 물어봤을 때 그냥 척척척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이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결책을 제안해 볼 수 있는, 그래서 뭔가를 많이 알아야 되고 늘 꾸준히 배워야 될 것 같은 그런 각오로 살고, 속된 말로 약간 후져 보이지 말자.
음,
<laughs>
그럼 여기서 한번 그런 거 잘 할 수 있는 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OX 주시죠. 3초 이내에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1번, CT를 찍으면 콩팥이 나빠진다. 하나, 둘, 셋.
그게 조영제.
오, 왜 나빠질까요?
조영제죠. 말씀하신 조영제인데 초기 만성 신부전이신 분들은 위험하지는 않아요. 4기, 5기 진행되신 분들은 조영제 배설이 잘 안 되니까 조금의 양도 이 환자분한테는 좀 숨이 차게 할 수 있는 영향도 주긴 하거든요. 수액이나 이런 전처치, 후처치를 하지 않았을 때는 약간 신장 기능 떨어지는 경우도 사실 좀 있어요.
음.
담당 선생님하고 좀 상의를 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네.
신장이랑 콩팥은 같은 말이다. 하나, 둘, 셋. 같은 말인가요?
같은 말이죠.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이 신장, 심장을 헷갈려 하셔서
네. 네.
아, 신장.
심장, 신장.
그건 의사들도 헷갈려.
<laughs> 그래서 저는 심장, 콩팥 이렇게 설명드려요.
음.
세 번째 퀴즈입니다. 신장은 하나만 있어도 된다. 하나, 둘, 셋. 하나만.
이거에 맞춰서 질문 한번 해볼게요. 신장 이식할 때 자기의 신장을 이렇게 기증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럼 기증자분들에게 무슨 말을 해줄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어느 쪽 콩팥이 기능을 잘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콩팥을 때 줄 거 아니에요.
좋은 거를.
그쵸.
더 좋은 걸 주게 되나요?
더 좋은 걸 주겠죠? 어쨌든 신장이 하나가 없게 되면은 당연히 괜찮은 건 맞는데요. 이제 그 사람이 너무 젊은 사람이거나 약간의 만성질환의 가능성이 있으신 분이라던가 그렇게 되면 나중에 사구체 여과율이 분명히 떨어질 게 저명하기 때문에 그분도 투석을 받게 될 확률이 높아져요.
음, 음, 음,
그 사구체 여과율에 따라서 그 신이식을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좋은 콩팥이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무리 없이 지내실 수 있고 대신 주기적인 검사를 받으셔야죠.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 내볼게요.
음.
네.
콩팥에 좋은 음식은 콩과 팥이다.
<laughs> 예, 아닙니다.
저는 맞다고 하고 싶네요.
근데 콩이나 팥 종류가 인하고 칼륨이 많아요.
아, 음, 아,
그래서 4기, 5기는 흰쌀밥 드시라고 합니다. 보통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현미밥 많이 드시고 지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잡곡밥 1, 2, 3기 정도는 드시고 싶은 대로 드세요 하다가 이제 4기, 5기 되면 쌀밥 드세요.
음. 아, 그러면은 그 환자의 상태와 그 콩팥의 악화 시기에 따라서
콩 넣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네.
섭취해야 되는 음식이 그때그때 다를 수가
네.
네, 네,
있군요.
네.
맞습니다.
아, OX 퀴즈 하면서 정말 많이 배워보는 것 같아요.
네.
매주 하고 있는 코너죠.
오케이.
퀴즈?
네.
건강과 환경을 함께 지키면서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는 용어로 저희 병원에서도 직원 산행을 하면서 환경 정화 봉사활동을 한 적이 있는데요.
네. 네.
이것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 플로깅,
음, 음.
네.
2번 플레이스테이션.
네. 플로깅이요.
정답!
와.
주시죠.
감사합니다. 와.
혹시 마음에 드시나요?
너무 좋아요.
네.
네. 간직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약간 좀 긴장하고 왔는데 <laughs> 아니요, 재밌었습니다.
긴장 전혀 안 하시고.
재밌었고 신장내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과니까 뭔가 몸이 좀 이상하다고 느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병원으로 오시면 제가 열심히 꼼꼼하게 진료를 보겠습니다.
신장내과 고현이 선생님께 오세요.
오세요.